따라가는 완델손, 완델손, 완델손 왼발 슈팅 들어갑니다.
나요?
선제골 뽑아내고 있는 완델손.
굉장히 멋있는 또 원더골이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서 오늘 경기 앞서가는 팀은 포항입니다.
사실 강원이 볼을 뺏은 이후에 공격으로 나가는 상황에서 일단 볼이 끊기면서 완델손 선수에게 앞이 열리는 중거리 슈팅을 충분히 시도할 수 있는 상황이 열렸거든요.
네. 여기서 포기하지 않고 달렸던 완델손이었고요. 정말 구석으로 정확하게 잘 찔렀습니다.
워낙 슈팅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인 만큼 앞이 열렸을 때는 과감하게 중거리 슈팅을 시도했네요.
네. 이광현 골키퍼가 몸을 쭉 날려봤습니다만 워낙 볼의 스피드가 빨랐던 완델손의 슈팅. 이렇게 되면서 완델손의 리그 3호 골로 포항이 1대0 원정에서 앞서갑니다.
오늘 완델손 선수가 포항의 오른쪽에서 지금 많은 플레이를 보이고 있는데 경기 초반부터 가벼운 몸놀림을 보이면서 선취 득점을 성공했습니다.
예. 이광현 골키퍼는 K리그 데뷔전에서 첫 실점을 기록하고 말았습니다. 지금 일단 VAR 심판진과 함께 이야기를 건네 듣고 있는 박병진 주심이에요. 아무래도 이 제리시 이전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온 것 같은데요. 반칙 아니고 큰 문제 없습니다. 그대로 완델손의 선제골로 1대0 앞서 나가는 포항입니다.